나이 들수록 함께 있어 편한 사람이 남고 불편한 사람은 자연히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은 멀어지기 전에 먼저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이 네 가지 유형, 가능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첫째, 자식 자랑만 하는 사람. 처음엔 대단하다 싶습니다. 그런데 만날 때마다 아들, 딸 얘기만 합니다. 우리 아들은 대기업 다녀. 우리 딸은 의사야. 정작 내 얘기는 들으려 하지 않고 남의 자식은 무시합니다. 이런 사람 옆에 있으면 괜히 비교하게 되고 내 삶이 초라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자식 자랑은 자식에게 하세요. 친구에게 할 말은 함께 웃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둘째, 돈 자랑하는 사람. 집값이 10억이야. 나는 연금 넉넉해서 걱정 없어. 이런 말은 한두 번은 괜찮지만 계속 듣다 보면 그 사람과는 대화가 아니라 견디는 시간이 됩니다. 돈으로 사람을 재고 자신이 더 위라는 식의 태도는 듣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진짜 부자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나누는 사람이지. 시끄럽게 뽐내는 사람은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셋째, 힘 자랑하는 사람. 내가 젊었을 땐 그땐 나만 한 사람이 없었지. 계속 과거의 권력과 지위를 내세우는 사람은 지금 자신이 얼마나 외로운지를 모릅니다. 과거의 영광은 지금의 위로가 아닙니다. 지금 어떤 사람인지가 노년을 좌우합니다. 옛날 얘기로 현재를 휘두르는 사람은 현재를 함께 살아갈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넷째, 신세 한탄만 하는 사람. 만날 때마다 힘들다고 합니다. 자식은 속 썩이고 돈은 없고 몸은 아프고 처음엔 공감합니다. 하지만 계속 들으면 내 기분까지 가라앉습니다. 문제는 누구에게나 있지만 그걸 끊임없이 퍼뜨리는 사람은 감정을 쓰레기처럼 던지고 받는 사람은 그것을 짊어지게 됩니다. 말에도 에너지가 있습니다. 무거운 말만 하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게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인생 후반에는 사람과의 거리가 삶의 질을 결정합니다. 내 마음이 불편해지는 사람이라면 어쩌면 거기까지가 인연입니다. 나를 지치게 만드는 사람보다는 조용히 웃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두세요. 그게 오래가는 행복입니다.